네, 오늘 2월 5일 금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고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최영승 형제의 어머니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태남 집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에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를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방인에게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에게도 가지 말고 오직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역의 내용은 이겁니다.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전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이렇게 말합니다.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렇게 나가게 되면 어떤 일을 당하게 될지에 대해서 쭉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일평생의 삶에 주시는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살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몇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오늘하고 내일 말씀에서요. 자, 첫 번째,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히게 될 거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사람의 반대를 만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 보십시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제자들이 세상에 나가는 것, 예수의 제자가 되어서 세상에 복음을 전하러 나가는 것은 마치 이리 가운데 양으로 나가는 것과 같다. 엄청난 반대를 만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의 삶이 마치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양이 되어서 세상에 이리들 가운데 들어가는 그런 삶이라는 거죠. 만만치 않은 반대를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선교의 역사 가운데 언제나 일어나는 일 아니겠습니까? 늘 이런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를 만났을 때 그리고 이 세상에 나갔을 때 사람 의지하지 말고 성령님을 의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17절에 보시면요. 사람들을 삼가라, 사람들을 삼가하라 라는 말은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이 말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사람은 결국 복음에 대해서 반대하기 때문에 사람이 우리를 공회에 넘겨주게 될 것이고 그리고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우리를 끌고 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그 다음 말씀 보시면요. 19절에 보시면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근데 누가 할 말을 주시냐 하면 너희 속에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할 말을 기억하시고 또 무엇을 말할지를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나가서 반대를 만나게 될 텐데 그 반대를 만났다고 해서 사람을 의지하지 마라. 어차피 사람은 배신하게 돼 있다. 그러면서 성령님을 의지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이게 첫 번째 교훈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충격적인 것은 사람들만 반대, 이 세상 사람들만 반대하는 게 아니라 가족도 반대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21절 보십시오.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 하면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복음을 가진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것입니다. 가족의 반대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보세요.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 세상 사람들에게 반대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미움을 누구에게 받냐 하면 가족에게도요. 가족에게도. 내 자식에게, 내 부모에게, 내 형제들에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늘 미움을 받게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23절에 보시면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한 동네에서 박해를 받으면 피하라. 거기 있지 말고 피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동네가 있습니까? 굉장히 많은 동네가 있죠. 근데 이곳에서 반대하면 그 옆으로 옮기고 또 거기서 반대를 만나면 그 옆으로 옮기고, 그래서 이스라엘 전 동네를 다 사마리아와 유다 땅, 사마리아 땅까지, 저 갈릴리 지역 다 다니기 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 그 말의 의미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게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 세상에서, 전 세상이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핍박하게 되면, 그러면 주님이 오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최근에 <clears throat> 미국에서 대선이 끝난 다음에 민주당이 상원과 하원을 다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낸시 펠로시가 공개적으로 의회 안에서, 미국 의회 안에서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는 말을 쓰지 못하게 그렇게 당론으로 정해버렸습니다. 굉장한 일입니다. 이것은 오바마 때 <clears throat> 참 문제가 많았습니다. 오바마 때 문제가 많았고, 그래서 학교 안에서 동성 결혼도 허락을 해주고 학교 안에서 동성애에 대해서 교육도 하고 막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반대하는 서명도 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정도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는 정책들을 지금 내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를 위한 걸까요? 누구를 타겟으로 삼는 걸까요? 동성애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면 가장 많이 미움을 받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분명히 동성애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고, 그리고 동성애 하다가 죽임을 당한 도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동성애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 의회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교육을 예를 들어서 이런 교육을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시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아직 세상이 무엇인지 모를 때, 선악을 구분하지 못할 때 학교에서 동성애가 옳다고 그런 교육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이들에게 아버지 어머니가 그게 잘못되었다고 이야기하면 첨예하게 대립하는 순간이 오지 않겠습니까? 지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우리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국회 차원에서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무슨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국회 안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지방 행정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학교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텔레비에서, 방송에서, 온갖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의 생각이 얼마나 많이 바뀌겠습니까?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많이 생겨나겠죠. 그러면 교회는 타협을 하거나 아니면 그것에 대해서 계속 반대를 하거나, 반대하면 이제 세상에서 미움을 받게 되는 것이죠. 복음은 그거 아니겠습니까? 복음은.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다. 그러니까 복음이 변질되지 않는 이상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세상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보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일을 보면서 제가 그 종말론에 빠져 있는 사람은 아닌데, 이게 성경이 말하는 게 실제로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요즘 새롭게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세상에 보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세상에서 반대를 만나게 될 거다. 근데 세상 사람들만 너희를 반대하는 게 아니라 가족도 너희를 반대하게 될 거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도 박해를 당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보세요. 24절에 보시면요. <clears throat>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늘 하물며 그 집사람이라. 여기서 말하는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했다는 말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얼마 전에 귀신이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줬죠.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보고 있다가 귀신 들렸다 그랬습니다. 귀신 들려서 귀신의 능력으로 병 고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자주 듣는 말이 그 말이었습니다. 귀신 들렸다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면 귀신 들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 세상에서 귀신 들렸다는 말을 듣는다. 그러니 너희도 그런 말을 듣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느냐. 지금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가 들은 것을 마음껏 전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자, 28절 보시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몸은 죽일 수 있지만 우리를 제어할 수 있고 감옥에 보낼 수 있고 말을 하지 못하도록 입을 닫게 할 수 있고 이런 능력을 가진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함께 지옥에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지금 이렇게 은밀하게 듣고 있는 이 말을 세상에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하나님의 온 세상의 주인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29절에 보시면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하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하나님은 특별히 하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 그 12제자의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신다는 것입니다. 그 말의 의미는 하나님이 관심이 오직 제자들에게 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온 세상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그렇게 말하죠. 잃어버린 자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 물론 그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잃어버린 자에게도 하나님께서 관심이 있지만 더 큰 관심은 머리털 하나까지 다 세신 바 되시는 그 관심은 누구에게 있냐 하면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말씀을 전하는 그 제자들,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주된 관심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보십시오. 31절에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느니라. 많은 참새, 참새 한 마리가 아니라 참새 떼보다 더 귀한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기 떨어지기 전에는 우리에게 어떤 위해도, 우리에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면 그렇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지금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제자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꿈에 부풀었을지도 모릅니다. 또 제자들은 막 이렇게 막 희망을 가지고 세상에 나갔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능력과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도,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능력도, 병을 고치는 능력도 제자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에 나가면 세상이 너희를 반대할 거다.
세상만 반대하는 게 아니라 너희의 가족도 너희를 반대하게 될 거다. 왜냐하면 나도 지금 세상으로부터 반대를 당하고 있고 세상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어떤 일도 너에게 생기지 않는다. 그러므로 반대를 만나도 염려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얻을 수 있는 것은요, 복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을 세상을 향해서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이 세상이 교회를 박해하고 반대한다고 해서 성경이 말하는 것을 늦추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가 중요하지 세상과 타협해서 세상에서 잘 사는 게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이 말하는 것을 그대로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지 상관없이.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면 세상은 우리를 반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게 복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권이고 권세이고 능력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세상과 한편 되지 마시고 하나님과 한편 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과 한편 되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한편 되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과 한편 되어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